하나, 둘, 셋, 화이팅!
꿈을 갖고 시작한 영업. 하지만
재료들이 상하고 있다는 건 모르고 있었어요.
진짜 운영을 못할 상황이 됐거든요. 지난주 딱 한 주하고.
우리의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음. 손님들이 돌아가는 거. 손님이 돌아가는 이유는 회전이 느려서고요.
영업 끝나고 남는 재료만 가지고 드시고 싶은 음식 일단
브런치라고는 했는데 사람들
꿈을 압박해오는 현실 앞에 더욱 힘을 낸 다섯 남자. 그 결과.
주세요.
손익분기점 넘으시죠?
어, 뭐야 대박.
하지만 만족은 없다. 최선이 낳은 최고의 성과를 위해 끝까지 달린 탑 파이브. 이제 그 결과만 남았다.
토요일날 어저께 매출이 이백팔만 원. 그리고 오늘은
자본금 천만 원으로 시작한 레스토랑 영업. 그 마지막 매출은 얼마나 될까? 긴장되는 순간, 과연 그 결과는?
사십팔만 원이네요.
총 이백육, 이백오십육만 원이지? 토요일 일요일 합쳐서. 그리고 우리가 들어간 지출이 삼십삼만 원. 그러면은 순이익이 이백이십삼만 원? 어.
비록 큰 수익을 얻지 못했지만 탑 파이브는 열과 성을 다했다.
어, 이 정도 했으면 훌륭하다고 생각해.
네.
우리가 오늘이 마지막인데, 어, 처음에 우리가 시작했을 때 한 삼 회분에서 문 닫을 줄 알았는데 여기까지 온 거는 모두들 합심해서 잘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. 자, 서로를 위해서 격려의 박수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태까지는 우리가, 어, 꿈의 레스토랑이긴 해도 결국은 보니까 음식은 대상이거든. 이제는 우리들끼리 좀 그런 시간을 마지막으로 갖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서 내가 한 가지 이제 제안을 할게.
김승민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?
여기서 이제 제비 뽑기를 해서 뽑은 사람에게 자기가 그 사람하고 여태까지 오프닝을 촬영하면서 느꼈던 점에 대한 걸 요리로 이제 해석하는 거지.
음.
응.
자, 나는 이거.
응. 자, 하나, 둘, 셋, 아프기.
하나, 둘, 셋.
아, 유동율.
와, 진짜 제대로 섞였다.
탑 파이브는 서로에게 어떤 음식을 선물해줄까?
너는 엄청 매운 걸 먹게 될 거야.
동률이는 문기에게. 준을, 준을, 준을이 나뉘었네. 금액이 정해져 있어. 돈을 줄 거야. 어, 요 예산 안에서 십 원만 쓰고 남는 돈은 자기가 다 가져도 돼.
아, 그런 거예요?
어, 요 예산 안에서 다 해결하는 걸로 하고. 자, 그럼 흩어져서 고민하고 각자 일보도록.
시장도 각자 가고?
어, 각자.
좀 이따 뵙시다.
그래.
조금 이따 뵐게요.
형 죄송해요.
그런데 김승민을 뒤따르는 유동율, 뭔가 할 말이 있는 모양이다.
형, 형 남은 돈이
응?
응.
만 원 이상이면 제가 버럭 화를 낼 거예요.
응. 응. 응, 알았어.
아시죠?
응.
티본이나 뭐 이런 거? 저 안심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아시죠?
아니, 이거는 이건 정확하게 네가 뭔가 오해한 것 같은데, 그 사람이 좋아할 만한 요리가 아니라 내가 너랑 여태까지 생활하면서 얘를 좀 정신 차리게 해야겠다는 요리도 될 수가 있는 거고, 좋아하는 요리가 될 수가 있는 거고.
저 등심? 아, 그 대상을 생각한다는 게 저 대상을 정신 차리게 하겠다 그 말씀이신 거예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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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럴 수도 있는 거고. 난 대충 아무거나 주워야지.
그러나 말과는 다르게 내심 막막한 큰형님.
뭘 해주지? 고민이네.
아, 내가 승민이 형을 뽑았어야 되는데. 아, 졌다, 씨. 아, 아, 여기서 져버리네.
한편 막내 서문기는
형 뭐 좋아해요? 나 형 좋아하는 거 본 적이 없어.
나는 만족하지 않아, 음식에. 나는 아니, 네가 하는 거 못 믿겠어.
형 규화상 해줄까요?
네가 기본적인 요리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.
큰일 났네 진짜. 태욱이 형이 좋아하는 게 뭔지를 모르겠어. 입도 짧으시고 좋아하는 게 없으신 분이야.
후발주자 박준우도 발걸음을 재촉한다. 김승민을 위한 요리인 만큼 그 어느 때보다 고민이 많아 보이는데.
메뉴 구성을 하셨어요?
아니요. 시장 가서 있는 걸로 하려고요.
오늘 그 받은 돈이 얼마인지 한번 봐요.
본격적으로 장보기 전 재료비를 확인하는 멤버들, 얼마가 들어있을까?
오.
사임당 선생님.
오천 원이야? 오만 원이네. 충분하네.
재료 구입비 오만 원, 과연 서로에게 어떤 최고의 요리를 만들어줄까?